기다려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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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마봐. 연막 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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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살려봐 살려봐 이거.
아, 아니, 니가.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아, 이거 경제가 살려야 될 것 같은데, 걸 거면? 아, 내가 살릴게.
아니야, 나, 나 맨 끝에야.
아니, 나 좀.
오케이.
이거 flare gun 있다, 이거 flare gun.
오, 뭐야, 번개.
사 라운드 war mode. 이거 flare gun 있다 그러고 잘 주세요. Flare gun 어떻게 생겼더라?
빨간색 총.
빨간색.
저 멀리 있는데. 타고에,
차고, 없다. 오케이야. 내가 태워줄게.
지금 같이 타고 와요. 네.
낙하산이 약간 좀 느리네.
다시야 나 젠 먹는다 저거.
<laughs> 저쪽, 저쪽에서 왔어.
오케이. 아, 나 이거 창고에 있는 거 먹을게, 그러면. 창고에도 떴다, 형.
보여?
어, 왼쪽 창고에 떴잖아, 내 앞에.
아, 왼쪽 창고. 아, 그러네. 야, 이거 파밍 존나 빨리 끝내고 누구 여기 가 있어 봐봐.
다시 할.
어? 파밍 빨리 돼서 파란ping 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밍,
오케이.
되면 바로 갈게.
오케이.
나 좀 먼, 이게 차가 없어서. 다시 끌고 가야겠다.
레트나 여기 창고에 있어. 주황피.
사 배 좋고. 와, 기가 막힌.
어, flare gun 바로 먹었다. 와, 씨, 기가 막히다.
나이스. 저기,
이거 게- 서클 안에서 쏘면 총 나오고 밖에서 쏘면 알지?
어.
아, 밖에서 하나 쏘자.
어, 알아. 들어가서 하나 쏘자고? 그래봤자 방탄차야, 형.
아, 아니야?
거기 앞에, 거기 앞에 쏴.
차 안 좋아?
거기 앞에 있네. 서클 아니네.
어, 뭐야, in circle이구나. 쏠게?
음, 써.
어.
어, 그거 먹어.
이상한 데 날리지 말고.
제, 제대로 써야 된다.
알지, 알지.
견착하고 써야 돼, 견착하고.
빨간색이 총인 줄 알았다.
쐈어, 쐈어.
누구야?
우리 거네 비행기 안 와?
오네, 지금.
지금 오네. 어.
이거.
야, 대탄 필, 대탄 필요한 사람, 대탄.
저거야? 저거 아니야.
저걸걸?
저거지 않아요?
총이 없네.
이거 동시에 쏴서 씹힌 거야, 설마?
아니야.
아, 온다, 온다.
아니야, 아니야.
왔다, 왔다, 왔다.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와.
왔땅.
야, 기다려. 왜 이렇게 좀 기다려.
여기 삼뚝 하나 더.
어?
이 층에 삼뚝?
아니, 빨리, 빨리 먹고 싶어서.
뭐냐, 왜 여기.
잠깐만, 근데 이거 왜 창고 위로 떨어지지? 아닌가?
야, 설마.
설마.
아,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아, 아니라고 해라.
아, 씨발.
아, 장난하지 마.
야!
이, 마, 아,
팔 배 있으면 팔 배 좀. 아니면 사 배 쓸게요.
아, 제발.
장난하지 마라.
슬라야.
에바야, 진짜 제발.
<laughs> 진짜로?
하!
그거 내가 잘 쏘라 그랬잖아.
야!
아, 여기 삼뚝,
거기서.
아니, 창고에서 나와서 쏘는데 창고에 떨구는 게 말이 되냐고.
삼뚝 세 개다. 아, 삼뚝 여기 핑 찍어봐.
견착해서 쏘...
나 있는 집 지금 또.
어디?
아,
지금 저희 있는 집 핑 찍어요.
어, 그 삼뚝 있다고?
아, 씨.
네. 노란 핑도 삼뚝이고 여기도 삼뚝.
야, 너 왜 그랬냐?
아, 근데 이거 이상해, 비행기가.
견착, 견착해서 써야 돼.
기장님이 잘못한 거예요.
견착.
기장 실화냐?
비행기 기장이 잘못했어요.
기장님, 기, 기장님 잘못 싫어야?
강북 차고에 다시. 에 출발 안 해, 근데? 누가?
나 갈게.
나
야, 도트 없어.
야,
도트 없어서 못 가.
파밍 안 됐어.
나 갈게, 나 갈게.
어, 나 거기 아직 더 털어야 돼.
나도 갈게. 나 이거 flare gun 기다렸다 가도 돼?
어? 야, 그냥 뿌려놓고 가.
앞에다가 앞마당.
뿌려놓고 같이 가 있어, 그냥.
아,
어, 우리가 먹고 갈게.
그래, 그래.
맨 처음 나 도트 먹었어.
나 도트 필요해. 도트도 필요하고, 배율도 필요하고. 약은, 약은 많다.
나 길을 모르니까 대충 간다이? 지른다이?
오케이.
아, 다 필요해. 손잡이랑 대탄이랑.
손, 손잡이. 손잡이.
손잡이, 대탄, 앞대가리 다 필요.
앞대가리 소음기 줄까?
어, 상관없어. 거기에 버릴, 거기에 버리놓으면 내가 먹을게, 가서.
어, 엠초피인데?
형 이거, 형 이거 삼 창에서, 삼 창에다 뿌린 거지? 어, 뭐야.
어, 내 앞에.
오케이, 오케이. 성태형 조심.
어, 엄폐서.
뭐 flare gun이 끝도 없이 터지냐? 방금 너무 맞나?
잘 나오나 봐.
야, flare gun에 뭐 나오지, 근데?
형철이 형 이거 바로 붙, 이제 가져야 될 것 같은데?
없다, 없다.
오케이.
근데 여기 내, 내 앞쪽에서 flare gun 두 개 터졌어.
어디요?
우리 거 비행기 온다. 아, 여기 버렸구나.
형, 어디 떨고, 어디 혹시 자리 잡은 줄 알아요?
어, 있어, 있어.
주변에?
여기 flare gun 요쪽, 요쪽 기다려봐.
Flare gun 떨어지는 거?
요쪽, 요쪽에 떨어졌고, 그 다음에 요쪽, 요쪽, 요, 여기 두 군데 떨어졌거든,
아, 오케이.
저거 안에 떨군 거 맞냐?
flare gun.
안에 떨궜는데? 여기?
그래? 그러네.
오케이, 오다 보면 그 차, 차 한 대 여기 자빠져 있거든.
야, 너 미친놈이야.
좀 이렇게 쓰였으면 좋겠는데.
아니,
네? 차 자빠져 있다고요?
어어.
확인.
오케이.
쇼핑 없다.
구명조끼 있어, 너?
없어.
어? 뭐, 뭐?
나 이거 그로자 쓸게, 형.
너 또, 어, 써, 써, 써. 나 안 써. 칠탄 뿌려놨다, 바닥에.
오탄 턱 버렸어, 나.
다 버렸다고?
어.
저 삼일일?
나 칠, 칠, 둘, 둘.
나, 나 빵일래.
일일삼, 일일삼. 삽이 필요하지?
어, 먹었어요, 저.
먹었어?
팔 배 있으면 팔 배 피.
대탄 필요한 사람 있어? 야, 그냥 이거 팔각정 이 층에 다 떨군다.
네.
가는 길 어디로 갔어? 그냥 밀밭 가로질러 갔지, 이거.
그냥, 어, 밀밭 가로질러서 그냥 일자로 왔어.
쇼핑 없다.
어, 오토바이 온다, 형.
어디?
이쪽으로. 우리 쪽으로. 밀밭. 사십. 오토바이 오는 중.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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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토바이.
레토나 돈다. 아, 다시야.
어. 내리면 얘기해. 밑에서 째줄 테니까.
간 보는 중, 간 보는 중.
오른쪽으로 돌았다, 아예.
있네.
네 명. 갔어, 갔어.
간다, 간다.
어, 오토바이, 오토바이, 돌아, 오토바이 돌아.
성태형 나 배율 좀.
두 대, 세 대, 기절.
아, 야, 야, 야.
나이스.
나이스.
뭐야, 또 십사 팀이야?
<laughs> 야, 이제 다 안 맞네, 십사 팀도.
저 먹고 와도 되냐? 먹고 와도 돼.
거의 그냥 고의로 죽어주는 느낌인데?
<laughs> 뭐 없어요? 펜? 뭐 없어요?
성태형 배율 좀 버려놓고 가. 나 사배.
그, 그 다 떨궜어. 팔각정 이 층에 싹 다 떨궜어.
이 층에, 이 층에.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오 탄 많이 없어.
초록ping 뭔데? 사람이 있어?
오 탄. 부상이라.
오탄 일로 와 줄게.
초록핑, 아 근데 어, 초록핑은 모르겠어.
있다, 있다, 있다. 초록ping 있어, 초록ping 있어. 봤어.
이쪽에서 어 총소리 났어.
방금 봤어. 어, 방금 봤어.
저거 지나올 때. 방금 차 진행, 차 진행 여기로 했어.
나 오탄 존나 많아. 사십에 삼백이십. 차 진행 어디로 했어?
나도 이제 이러면 돼.
아, 저 가야 되는데, 다음 원에.
노란 핑. 근데 한 명 줄어놨어.
예, 예, 땡기자. 여기로 가자.
어디 어디?
오케이.
저 차 살릴 수 있나, 근데? 요거랑 같이 들어가면 되겠는데?
어느 차?
파란 핑이랑 저 끝이랑 둘둘 나눠갖고 먹고 있자.
파란 핑 주황 핑.
어, 주황ping, 아, 주황ping보다 더 오른쪽이야.
오케이.
아니, 더 왼쪽이야. 미니맵상. 어, 거기야.
여기 아까 그 차 세대 지나갔다.
오케이.
야, 앞에 차 소리. 베토나. 바로 앞에.
아, 형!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만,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니 지금 살
가만있어.
수류탄. 그냥 일로 좋아 일로 좋아.
아, 못 들어가냐?
더 못 들어가 이거.
나이스. 십사 팀 둘 남았어 둘 남았어.
누가 남았어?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형.
어, 사랑해.
어 괜찮아 괜찮아.
벤츠야 왼쪽 라인 째줄 수 있지?
어디?
야, 뒤에 쏜다!
기다려봐.
멀리서, 멀리 쏘는 거야, 이거. 멀리, 존나 멀리야.
왼쪽 아래. 어, 왼쪽 아래로
나 이거 연막 치고 힐 좀 받게.
왼쪽 아래 째줄 수도 있는데, 안 보여.
오케이 오케이. 왼쪽 아래로 내가 돌게.
안 보인다.
오케이 오케이.
그쪽 밑에 조심해, 거기 왼쪽. 그 앞에 조심해.
이거 백이십에서 쐈어. 백이십.
안 보여, 지금.
사운드 없어.
내가 본 것만 둘이야, 일단.
일단 여기서 올라갈게 내가.
공장.
아, 타이어 나간다, 이거.
공장에 쏜다, 공장.
어, 샤도버 오지게 내네.
우리 차 없는 거지 이제.
다시 하나 있네.
나 이거 차 좀 터트릴게. 불안해. 우리 차 여기 파란 다시아 이거 한 대 있어.
야, 이거, 흰 다시아도 다 터졌어?
어. 창고에서 자꾸 건드리네.
음, 참고.
건드렸어. 십이 팀 두 명 남았고.
노란 다시아만 안 터지면 돼.
야, 십이 팀 딴 데 있나 본데?
어. 아, 십, 쟤,
여기 십사 팀이었어.
아, 십사 팀이구나 여기.
우린 십사 팀이었어.
아, 여기 십사 팀.
어, 십사 팀도 둘 남았고.
어.
야, 팔각정 하나 들어간다. 뛰어서. 팔각정 일 층. 하나 들어갔다. 한 명.
확인.
뛰어서.
확인 확인.
어, 확인, 확인. 들어간다, 이제.
얘, 얘 들어왔다, 이제. 일 층. 자, 빠졌다.
나 차 탄다.
한 명이라 원좀 밀어버리면 되고.
오케이.
야, 이거 어떻게 올려?
형 거기 조심해요.
오케이.
고춧가루.
형, 땡겨봐, 땡겨봐. 이거 밀자. 서클 보고.
자, 여기 위에 풀, 풀떼기 산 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차 세대 타, 세 명
아, 야, 씨발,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
차 한 대에 세 탔어, 지금.
어. 이거 어떻게 올리냐?
못 올려?
아, 올리려면 올릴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먼저 갈게, 벤츠 형, 그냥.
어, 어.
와, 이거 세 명 탄 거 실화냐? 여기?
아, 나 가고 있어, 뒤.
한 명 내려봐.
내가 내릴게.
어,
둘 내릴게, 둘 내릴게.
오케이, 오케이.
없다. 길가 없어.
이거 차 안에 넣게.
길가고. 호에 넣는다고? 아니야, 아니야. 파란핑에 넣어.
아니야?
파란핑 여기 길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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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아니야?
아, 아, 그 밑에 집에서 깨질까봐.
야, 집에 사람 있는 체크해봐, 근데.
어.
왜 우리 집 놔두고 거기 먹으러 가냐?
집 일단 우리 안 쌌거든?
오케이, 오케이.
대가리 보이는 것도 없어.
여, 여기 집 말하는 거야?
박아봐?
여기 집?
박아, 형, 나랑 박아보자, 벤츠 형.
노란핑, 노란핑.
아, 야, 잠깐만, 사람 본 거 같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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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차고집 말하는 거지.
어.
네, 노란핑.
어, 차고집 있어. 이 층 봤어.
아니야, 성태 형 반대쪽 봤어, 형.
예.
어?
그 집 말고.
아,
안 데리고 보고 있네.
오토바이.
아, 어.
오토바이, 노란핑.
음.
노란핑 오토바이. 들어갔어.
아, 못 봤다.
방금 들어갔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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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깝다. 이거 넓게 먹어. 여기 동칸까지.
근데 애초에 있었던 것 같아. 보급 먹고 온 것 같아, 여기.
어, 있었어, 있었어, 있었어.
어.
예, 어차피 욕심이야, 욕심이야.
애초에 있었어.
음, 음,
집은 욕심이야.
야, 야. 오토바이, 오, 오토바이가 삼, 삼 층에 있는데?
형, 저기 좀 있지? 여기, 주황핑, 성태 형.
음. 어, 거기도 있어.
어, 주황핑 있어. 내가 봤어, 봤어.
거기도 있어.
주황핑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야, 내 쪽에, 한- 야, 내 쪽에 다, 내 쪽에 다 붙어봐. 세 명. 세 명 붙어봐.
가는 중, 가는 중.
한 명 빼고. 내려온다.
내가, 내가 여기 있을게. 내가 여기 있을게.
노란핑에서 차 내려온다.
어, 오케이.
차 몇 대 내려오고 있어, 지금. 아니, 노란핑이 아니라 파란핑.
형, 핑 안 찍, 파란 핑? 노란 핑인 줄 알았어.
그리고 앞집에 하나 박아갖고, 레토나 오다 세웠고.
바퀴 터트려볼까, 소음기인데?
기다려봐. 저 뚝배기부터 터뜨리자.
밥 나와.
아!
한 발, 두 발.
어, 뭐야?
어, 아깝다. 아.
아, 내 개오바 쳤다, 이거.
그러니까, 뚝배기 좀 맞추지.
쟤 한 명 뚝배기 없다, 근데.
둘이, 둘이 해. 나 살짝 빠질게.
어.
내 쪽은 클린해.
아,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
나 집 쪽
지금, 지금 연흥선 비어있어.
타이어 깨자, 타이어 이제.
노란핑. 지금 여기 해우소에서 싸웠어. 방금. 노란핑. 지금 노란핑.
야, 원 바뀐다. 차 쪽으로 뛸게, 일단.
나도.
능선 비어있고 삼백 아직. 제일 높은 능선. 서클.
서클.
능선 먹자, 그냥 올라와서. 어, 근데 능선 저 안 좋잖아, 자리.
거기,
안 좋아, 안 좋아.
거기 안 좋아.
이게 위에 가 있으면 안 좋잖아.
싸우기가 별로야.
그래.
안 좋아.
어.
이거, 똥간, 어.
형, 차라리 여기 판자 먹고 이렇게 먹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저기?
내려가자, 내려가자. 여기 골, 여기 골 내려가자.
오케이.
어.
빨리 출발, 빨리 출발해.
이거 똥간도 같이 먹을까? 둘둘?
해우소? 근데 저기 밀리기 좀 쉽지 않아? 여기?
째주잖아.
어.
그래, 나중에 밀자, 그냥. 우리가.
어.
먹으면 누가 밀자.
오토바이? 우리 뒤에.
어,
어땠어?
좋았어.
오토바이.
에이!
으. 똥간 들어간다, 똥간. 똥간 어디 스트리트. 스트리트. 아씨.
몇 명이야? 한 명?
한 명, 한 명. 내가 본 거 한 명.
밀면 돼, 밀면 돼, 밀면 돼.
한 명이면 이따 밀테, 이따 밀어, 이따 밀어.
성태형 왼쪽 집에서 쏘는 거 조심해. 거기 강 나온다잉.
어, 어, 그래. 아, 보인다.
집 뚝배기 벗겨줄게. 위에 집에도 있다.
차소리. 육십, 육십.
차 온다, 위에.
하이드 할게, 일단.
확인.
왼쪽으로 뛴다, 나.
오케이. 멈췄다, 이거.
아.
나 벤치 백업.
강, 이거 조금만, 조금만 쟤들 더 나오면 강 나와, 이거.
어.
계속.
총소리 내서 이거 보겠다, 이제.
총소리를 왜 냈지?
안 보여.
똥간 나왔어.
능선 뒤에 여기 세운 것 같은데? 아니, 노란 게.
똥간 나간다.
어, 똥간 나왔어. 아, 오토바이 안에 넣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아니, 나,
죽여. 아니, 내 앞에 하나 왔다!
아, 뛴다, 뛴다. 쏠게.
성태 이거 가져.
나 가주는 중.
기절, 기절.
나이스 삼 팀. 형 가져. 나는 뒤에 볼게 계속.
음, 나 가는 중.
아니야, 이거 안 와도 될 것 같긴 해. 뭐 날라온다, 계속.
어, 아, 나, 연막, 연막, 연막.
아씨.
십사 팀 싸운다. 십사 팀, 사 팀, 일 팀, 세 팀 싸운다. 주황핑.
원 바뀐다. 이동 준비, 이동 준비. 땡긴다, 땡긴다, 나.
여기 움직임 없고. 여기 그냥 여기 자리만 있어도 얘네 가두겠는데? 나올
한 번 더
아, 원
때 나온다.
걸쳤다.
좋아, 원 좋아.
얘네 먹고, 얘네 가, 가두고
어, 어.
어.
들어가면 되겠다, 우리.
차 뺀다.
집 쪽 차, 집, 아, 집 아니구나.
예, 여기 우리 있던데, 노란피.
위에 다 뺐다. 뛴다!
능선에 세운다.
각 나와?
N, 엔육십. 달려가는 중.
뭐야, 어디 갔어?
다시야, 일로 오는데? 다시? 바, 바로 앞에 다시야.
너희 두 명밖에 없어?
다시야 뒤에 있어.
그냥 믿고 맡겨.
빠진다, 뒤로.
하나 기절. 뒤에 거.
이거 붙어줘야겠다.
나 갈게.
뒷다시야.
어, 형이가, 형이가.
유에이지 올라가고.
아, 당저, 개오바. 다시 하나 남았어. 흰 다시야. 쟤만 잡으면 돼.
아까 우리 있던 골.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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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씨, 저걸 기절을 시켰냐.
아니야, 그거 기절 컷이야, 형.
어,
한 명 남았어.
라스트 레턴하고, 라스트 레턴하고,
그러니까 위에, 위에. 레토나, 레토나.
레토나 올라갔어, 올라갔어.
나 이거 시체부터 땡겨.
저 차고집 쪽으로 올라갔어.
우리 뒤에 조심해. 이쪽, 이쪽 잘 봐야 돼, 파란ping.
어.
어, 내가 나가서 볼게, 이거.
나 이거 판자 안으로 스며드는 거 보고, 보면서 들어갈게.
어, 늪지대 쪽 봐줘.
어. 먼저 들어간 건 몰라? 내 시야에선 지금 안 보여.
나 뺄게, 이제 다시 스나 쪽으로.
찌대 내가 보고 갈게요. 어차피 드링크 먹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주.
뒤에 차 터지는 소리. 십, 십이 팀 한 명 남았고.
누웠다. 킬 뺏을게. 킬 뺏었어.
나이스.
알겠어.
이 팀 끝. 그리고 십 팀 우리가 하나 죽여도 셋.
이사오 쪽 있다, 이사오 쪽.
이거 해우소 있는 거지, 아직?
아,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안 보여.
야, 형수, 나 대가리 내밀다. 형수 대가리 내밀었어.
집 애들 나와야 돼, 그리고.
워커야, 구상 몇 개 있냐?
저 다섯 개요.
나 조금, 나 하나도 없어.
오케이, 오케이. 세, 세 개 드릴게요.
오케이.
칠 탄 좀 많은 사람. 나 칠 탄 부족할 것 같은데.
한 아예 없어.
아씨, 못 맞냐.
집 안 나온다, 아직. 차 사운드 나긴 했어? 집 왜 안 나와? 어, 저기 앞에 차 터져 있는데? 집 앞 골짜기에, 여기?
멀리 집도 안 나온다.
노란 핑? 어, 아, 뛴다, 뛴다. 도로.
도로?
누웠다. 바로 킬.
나이스.
똥까 두 대.
똥강, 똥강 계속 각 본다, 쟤.
아, 어차피 똥간 답 없어, 쟤.
어. 한 명이야, 한 명. 쟤 자르고 암능선 먹으면 될 것 같은데.
형, 워크형 왼쪽 끝났지?
어, 왼쪽 이거 깎아볼게, 지금.
이거, 아니, 어, 어, 뛰어봐봐. 나 이거 차 끌고 갈게.
어.
나이스, 여기 깎으면 되겠다.
이거 왼쪽으로 깎아야 되거든?
근데 지금 노란 핑 라인에 더 있을 수도 있어. 저거 뒤에 오는 거 잡았거든?
조심.
나도 뛸게, 스나야.
아,
야, 팔, 야, 팔, 저, 똥강, 똥강! 똥강 봐줘야 돼, 스나야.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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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디?
아, 아니다. 풀이야, 풀. 나 더 깎을게.
그리고 내 앞에 하나 있을 거야, 여기.
나 외곽으로 쭉 깎을게.
내 방, 내 바로 앞에 어디 하나 있어.
야, 스나야, 저기, W, W 픽 찍어줄게.
나도 간다. 나 차 타고부터
아니면 골 쪽에, 골 쪽에 봐봐.
엄마,
걸릴 거야, 사운드.
저 다시아 쪽에 있을 거야.
엄마, 잠깐만.
터진 다시야?
어.
올 앞에 싸운다.
파란 다시아.
내 앞에, 내 앞에 싸운다.
아니, 파란 다시아. 멀어, 멀어.
기어간다, 저기. 스나야, 저 기어간다, 이백육십.
아, 똥간, 씨, 똥간 똥 날릴 수 있었는데.
다시아랑 없어. 다시아랑 없는데?
이백육십?
어, 이백육십, 밀밭,
어디?
자,
기어간다.
어, 있다, 있다, 있다.
있잖아, 오른쪽 다시아에.
각 보여?
뭐야?
이백육십.
에, 에. 스나 올라와봐, 스나 올라와봐.
어,
나 피 감고 있어.
아, 이거 잡아야 되냐?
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이거 앞에 때릴게. 이거 와봐. 여기 앞에 다시아 보이지? 저거 빼꼼해 있는 거. 저기 있거든?
안 보여, 안 보여. 어, 확인, 확인.
여, 여기. 에. 워크요.
쏘고 있어, 쏘고 있어.
알았어, 알았어. 봤어.
개피, 개피, 기절, 기절, 그거 기절.
나도 붙는다.
나이스.
저 뒤에서 본다. 이거 능선 붙어야 돼.
뒤에서 유에이지 빼고 온다.
유에이지 봐줘, 유에이지 봐줘. 무조건 봐줘.
어.
단풍나무, 단풍나무, 단풍나무.
유에이지 지금 단풍나무 안 걸쳐. 단풍나무 안 걸친 것 같은데.
단풍나무, 단풍나무.
대가리 한 발, 대가리 한 발, 대가리 한 발.
한 대.
나 왼쪽으로 깎는 중. 야.
성태형 차 가지고 올라와.
아, 그거 빨리 좀 말하지.
미안.
끝?
뭐야?
나이스.
야, 똥감 봐, 똥감.
아, 나 탄 없어.
야, 왼쪽에 보인다.
아씨, 멀리.
이백오십, 이백오십. 현치야 이백오십. 이백오십 떴어. 외곽 끝라인으로.
성태형. 이거 이제 차, 차 안 뺐어.
봤어, 봤어.
나와봐, 잠깐만. 차 올려, 그냥. 올려서 이거 다, 다 쏘면 돼, 이제.
음, 알아, 알아. 그렇게 하려고 그랬어.
나무에 있다.
왜, 왜, 왜 일로 붙어, 이 멍청한 새끼야.
Y자.
이 차 여기가 있...
Y자, Y자 쪽, Y자 쪽. Y자 쪽이 있다.
어, 이 새끼야? 응.
똥감.
형, 이거 아니야, 써, 형.
Y자 뒤에.
노란 다시 하는 형이 써, 성태형.
야, 끝라인도 있어, 끝라인.
어.
뒤에 도로 라인에 애들이 있어.
오토바이, 오토바이.
저 장난하는 거야. 저 안에서.
저기 밀어야 되네.
여기 능선 밑에 붙어서 안 보인다. 똥감만 잡으면 돼, 이거. 총 쏘는 척 해볼게. 총 쏘는 척 해줄게. 봐봐, 똥감. 야, 한 명 더 쏴봐, 한 명 더. 한 명 더 허공에 총 쏴봐봐. 똥감 나오게.
야, 우리 쪽.
얘 근데 똥간에 연막 뿌려놨어.
야, 이거 못 빠질 수도 있어, 태호야, 이쪽 라인.
아, 알았어, 알았어. 어차피 이쪽.
얘네 연막 치고 있어.
아, 뭐야?
바위 붙었다. 야, 스나야, 바위 붙었다. 이파로 바위.
바로? 오케이, 오케이.
어, 큰 바위.
저기도 붙었다고?
와, 똥간지 보였는데.
아, 이거 원 존나 안 좋은데.
아.
수류탄, 수류탄 몇 개 있어.
똥간 내가 볼게.
나 수류탄 없어.
차 다 끌어, 차 다 끌어.
나 수류탄 없어.
차 다 끌고 여기 박아야 돼, 우리.
어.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차, 나 이거 차 못 타.
연막 제 쪽으로, 그 쟤네, <clears throat> 쟤네 쪽으로 던져.
이거, 이거 터진다. 이건 터진다.
알았어.
나 그냥
알았어.
성태형 그냥 차 그거 내려놔.
벌,
내려놔. 이제 내려놔. 예, 차 바퀴 깬다, 내 거. 나 뛰어갈게, 연막 있어.
기다려봐. 아직, 아직, 아직 가지 마봐. 연막 던, 아!
아! 아!
뭐야.
이거 살려봐, 살려봐, 이거.
아, 아니, 니가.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아, 이거 경재가 살려야 될 것 같은데, 걸 거면? 아, 내가 살릴게.
아니야, 나, 나 맨 끝에야.
아니, 나 좀. 나, 나도 애들.
아, 예, 내가 살릴게. 가만히 있어.
아, 뭐야, 왜 안 맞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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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똥간 컷.
도킹, 도킹, 도킹 타이밍 좀 놓쳤는데?
아이씨, 야, 야, 야. 아우, 열뻗쳐, 씨. 도킹해야 돼, 도킹해야 돼. 연막 존나 쳐놨어, 이거. 야, 야, 저 길바닥 밑에도 있다, 길바닥 밑에.
두 발, 두 발.
이백사십.
나 들어갈게, 이거.
이백사십, 길바닥 밑에도 있다. 한 명 아니야, 그리고. 왼쪽으로 들어가야 돼, 우리.
왼쪽 바로, 왼쪽 뒤에, 왼쪽 뒤에, 뒤에, 뒤에.
왼쪽 뒤에, 왼쪽 뒤에!
뒤에, 뒤에. 뒤에 하나 뒤에.
필, 필, 필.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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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우리 왼쪽으로 깎아야 돼.
아, 이거 뒤에 오는 거 뻔했는데.
야, 여기 좀 봐줄래? 누가?
그 호안에 세 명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여기 누가 수류탄 가거든. 여기 없다, 사람.
아, 있다, 있다, 앞에, 앞에, 수류탄.
여기 사, 아, 하나 있다, 하나.
이거 차 탈 테니까 오른쪽 각 봐줄 수 있나?
내가 봐줄까?
없네.
워커야?
아이씨, 놀래라.
언덕 밑에 봐주면 되잖아.
봐줄래요, 이거? 네.
기다려봐, 조금만. 나, 나 체력만 채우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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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체력만 채우고.
이거 저 오른쪽 각 도로로 내려갈 테니까 저 봐주세요.
어, 뛴다! 기절.
나이스.
나이스.
야, 어그로 끌어봐. 차 끌고, 지금.
나 차 끈다, 나 차 끈다.
오케이, 나 봐줄게, 워커야.
형 제가 할게요. 해주세요.
어, 봐줄게.
도로에 있어, 도로.
나이스. 기절.
나,
에피.
하나 남았다, 하나.
나이다!
나이스.
나다!
나이스.
나다! 나나나나 나다!
어, 어. 그럴 수 있지.
그거.